여보세요?
야루.
아, 세봉스! 아니, 내가 아주 굉장한 소식을 들어가지고 현승이랑 만난다는 설이 있던데, 오늘?
뭐야? 아, 네네. 무릎 꿇고 사진 보내가지고.
어. 만나는 김에 혹시 몰카를 하나 부탁을 해도 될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겠다.
조명 뭐야?
이쁘지?
너무 분위기를 한 것 같은데?
아이, 좋잖아.
응? 약간? 오늘 뭐, 뭐 이렇게 많이 마셔?
짠. 조금 마시고 싶은데 오빠가 많이 따라주네.
맛있다 근데 확실히.
많이 먹어.
응. <gasps>
<laughs> 취했어?
맛있어. 알딸딸해 지금. 너는?
나도 약간 어질어질해, 살짝. 근데 고민이 있는데.
응. 어?
음,
고민 뭐야? 말해줘.
아니, 내가 남자친구가 있을 때 같이 하면 진짜 좋았거든.
응. 그래. <laughs> 그런 말을 해, 씨.
아니, 그니까 근데 요즘에는 혼자 하다 보니까.
응. 어? 뭐? 혼자?
음,
아, 아 혼자 해?
오빠는?
나, 나도 하지.
음, 혼자?
나도 하, 하긴. 근데 뭐 혼자 하지. 혼자 하긴 하지.
음.
그런 거 뭐.
손으로 하나?
손으로 하지 뭘로 해, 그럼.
어. 난 발로 해.
어?
발로? 뭐 발로 어떻게 해? 발로? 발로 해? <laughs> 좀 야한데?
뭐야 해. 근데 아니야?
왜, 왜?
가끔 방방이도 해.
음. 존나 큰 거 아니야? 방망이.
어, 큰 거. 번갈아 가면서.
어?
찰싹, 찰싹.
취했다, 취했어. 너 취했어.
오빠,
응?
나 할 때가 된 거 같은데.
응?
같이 할래?
그건 좀, 응. 물 좀 마셔라, 너 일단.
왜?
전 헛소리하고 있어.
아니, 근데 진짜 할 때가 돼가지고. 내가 그래도 다른 사람한테는 할 수 없잖아.
응.
오빠가 제일 친하니까 그런 거지.
야, 친하다고 그런 걸 뭐 하냐?
하는 게.
뭐. 야, 야, 야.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마셔? 응? 왜, 왜, 왜?
어, 오빠. 오빠 운동했어?
응. 그냥 집에서 그냥 가끔 하는 거지 뭐.
응?
뭐 하지 마. 진짜 이런 거 하지 마.
어, 왜?
왜 그래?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진짜.
어, 완전 단단한데?
아이씨.
운동하는 사람이 진짜 잘한다고 그러더라고.
왜 그래? 나 <laughs> 외롭냐 요즘 뭐 뭐 그런 말을 뭐.
아니 뭐 뭐 뭐 나도 근데 듣긴 했어 그거.
운동하는 사람이?
어.
어, 음,
그렇긴 하더라. 안 해봐도 돼? 어.
어, 나도 기브앤테이크 몰라?
아니 나는 안 돼. 아니 너는 지금 너무 불순해. 지금 생각하는 게. 안 돼. 그럴 수 없어. 너 이제 술 그만 마셔라 진짜.
아니 근데 솔직히 어떻게 내가 당장 남자친구를 만들 요건도 안 되고 그냥 모르는 남자 길 가다가 해야겠네.
응. 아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있어. 그거는 아니지.
근데 어쩔 수 없어.
그 정도야? 지금 너 그 정도야?
미쳐. 이거 해야 돼. 꼭 해야 돼. 진짜 꼭 해야 돼. 안 하면은 큰일 나.
에바야. 근데 야 갑자기 너무 갑자기 난 뭐 안 와? 룸메이트도 오고 하잖아. 다 어떻게 해 여기서 뭐.
아, 여기서 말고 화장실에서.
그러면 화장실에서?
응. 화장실 넓어.
불편하지 않아? 화장실 불편할까?
내가 해봤는데
응. 어? 화장실에서 하는 거 자주 화장실에서 하는구나.
진짜 편해.
화장실이?
뭐 젖, 젖으면 바로 씻어주면 돼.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뭐 룸메이트 오잖아.
먹어. 왜?
룸메이트도 올 거 아니야? 룸메이트.
룸메도 같이 한 적 있어?
뭔 소리야? 둘이?
남자친구랑 나랑 룸메.
당황스럽네. 너 원래 그런데?
오늘 그래도 룸,
근데 약간 술이 너 많이 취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너 내일 후회 안 할 것 같아 이거 지금?
나 후회 안 해. 오빠도 할 때 된 것 같은데?
어?
오빠도 할 때 된 것 같은데?
나도 근데 좀 뭐 근데 나는 너랑 개소리야.
벗어봐. 아, 왜?
여기서는 안 해. 여기서는 하지 마.
아, 벗어봐.
아니. 야 하지 마 진짜.
아, 내가 해줄게.
아 진짜 하지 마.
아니, 아, 벗어봐.
아이씨 벗기는 게 아니야. 벗기는 거야. 내가 벗을게 차라리. 씨. 네가 왜 벗겨?
벗어, 그럼.
아 벗는 건.
만세.
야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진짜 이거 하지 마. 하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씨, 아이씨.
오빠,
어? 아 몰라 뭐 뭐 몰라 나도 몰라 다.
우리 빨래 같이 해.
뭐 어떤 거?
빨래 같이 해.
어?
발로 밟고 착착착착 팔 힘 세니까 콱콱콱.
어. 응. 빨래 뭐야 빨래구나 너. 아우 씨. 뭐야? 누가 시켰어? 아이 씨발.
오빠 일로 와봐.